와, 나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바트 형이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노플.
아, 이거 와드만하고 빠져있었어야 됐나? 이런 망했는데요? 난입 뜬 거 이미 날라감. 이득 끝났어. 이거 스펠 다 들고 있는 타이밍에 난입으로 이득을 봐야 되는 건데 조금 큰일 났네? 이러면 난입 장점이 살리기 좀 힘들긴 하겠네 이번 판은. 이거 풀 없어가지고 거리 한번 잘못 주면은 라인전 끝난다. 난입 이용해서 딜교도 한번 세게 해주고. 플래시 없으니까 일부러 길게 안 했어요. 플 있었으면 이거 킬각까지 잡을만 했어. 아, 너무 감정적이었네. 와, 근데 이거 그냥 바로 플 박네?
알았지?
아, 이거 감전이었으면 점화 걸고 뭔가 잡을만 했겠다. 아니다, 감전이었어도 뒤에 벽겠다. 니달리가 플 쓴다 생각하면. 어시만. 나이스. 망했던 와중에는 조금 나아졌다고 하는 게 맞나? 이 정도. 나이스. 라인 좀 망하긴 했는데 이런 거 못 건드리긴 해. 그냥 라인 한 라인 버리자. 버리고 한 턴 더 뛰어도 돼요, 처음에. 초반 망했던 거 치고는 그래도 조금 풀렸다. 그죠? 최대한 잘 구해봅시다. 조금이라도 풀린 걸로. 이게 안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뭔가 풀 있어서 자야 잡으려다가 게임이 전체적으로 조금 맛이 가있네. 저도 킬을 그래도 다행히 돌아다니면서 좀 먹은 거지 leveling 자체는 좀 많이 말려가지고 나도 힘들어서 딴 데서 자꾸 손해만 보면은 <laughs> 내가 힘을 못 쓸 것 같은데 이대로면 큰일 났네. 그렇지. 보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대일 교환이네 이러면 게이드. Good. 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불리한 와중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이게 난입이거든. 그냥 따라가서 죽이면 되잖아, 딜 부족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 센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좋아요. 이거 니달리 제한 먹은 거 크다. 야, 이러면 궁 써줄걸. 캐틀 궁 쓸 줄 몰랐네? 잡은 거였는데. 노프. 크다 이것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 대일 드리블 했고 니달리까지 잡으면 대박이고. 피해주고. 틀 거리 재고.
전장의 지배자.
이거야. 폼 살벌하다잉 오늘 첫판부터. 참 난입이 잘 크기만 하면 딜 안 부족해서 좋긴 한데 이번 판처럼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나가기도 좋고 뭔가 내가 playmaking 하면서. 근데 항상 그게 아쉽지, 난입은 딜이 부족하니까. 감전만큼의 딜이 종종 부족할 때가 있어서 이 판이야 다행히 그럴 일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종종 생기거든요, 사실 게임 하다 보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시.
아이고 캐틀도 죽어? 아깝다. 아, 이거 좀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자야 속박 저렇게 이쁘게 안 걸렸으면 잡고 살았는데. 이거 밤의 끝자락 아니면 세렐단데 밤끝 가는 게 낫겠다. 지금 당장 딜이 부족한 타이밍이 아니라 세가지고. 이런 애들 상대로 좋아요. 방금 왜 좋은지는 설명 안 해드려도 되겠죠, 방금 장면은? 이런 애들 상대로 좋아요. 아, 아깝다. 아, 바드 되게 잘 흘렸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게이득 봤는데 이 정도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나, 아, 너무 아깝다. 아, 나 근데 방금 개 잘한 것 같은데, 씨. 어, <laughs> 카스콩 없었으면 지렸겠다. 잡고 살았는데. 왜 그래? <laughs> 또 아는 사람이랑 또 맛있는 티키타카. 전령은 너무 괘씸한데요, 봤대요? 아, 아니 이 타이밍에 전령을 몰래 먹어버린다고? 아니 잠시만요, 봤대요.
에바임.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기 와드야? 개에바임.
이거 진짜 아니죠? 전령은 눈앞에서 다시 빠질 때까지 시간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나가면 끝. 간단하죠? 카서스 상대로 무조건 난입이 맞다. 탈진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룬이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잘 가라.
지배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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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야. 캐리.